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생지혜학교 티비 인생지혜코치 김교수입니다. 이번 영상은 칼슘 보충제에 대한 반전 정보를 드립니다. 텔레비전 광고에서 하루도 빠짐없이 보셨을 겁니다. 매일 꾸준히 드시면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 말 귀에 딱 달라붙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뼈가 약해진다고 하니 우리 시니어 세대는 칼슘은 건강이라는 공식을 믿게 됩니다. 그래서 집 서랍을 열면 하얀 통이 몇 개씩, 냉장고 문짝에는 칼슘 강화 우유까지 진열돼 있죠. 그런데 여기서 잠깐, 혹시 여러분이 먹고 있는 그 칼슘이 뼈로 가는 대신 혈관을 굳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번 내용은 칼슘 보충제에 숨겨진 반전 진실과 시니어가 안전하게 칼슘을 챙기는 방법을 아주 쉽게 그리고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시니어 칼슘 안전 체크리스트도 나오니 끝까지 함께 하시죠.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칼슘은 우리 몸에서 하는 일이 정말 많습니다. 뼈와 치아를 만드는 것은 기본이고, 심장이 박동할 때, 근육이 수축할 때, 심지어 신경이 정보를 전달할 때도 칼슘이 필요합니다. 성인 기준 하루 권장 칼슘 섭취량은 약 칠백에서 팔백 밀리그램, 시니어는 천에서 천이백 밀리그램까지 필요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수록 장에서 칼슘을 흡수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혈액 속 칼슘이 부족하면 몸은 뼈에서 칼슘을 빼서 쓰기 때문이죠. 그래서 칼슘 부족이 오래 지속되면 골다공증이 생깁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이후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어 뼈 손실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그래서 칼슘 보충제가 마치 필수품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는 양보다 질입니다. 음식으로 먹는 칼슘은 우리 몸이 필요할 만큼만 흡수하고 나머지는 배출됩니다. 그런데 보충제는 흡수율이 높고 한 번에 많은 양이 들어오기 때문에 몸이 처리하지 못한 칼슘이 혈관 벽이나 장기에 쌓이게 됩니다. 이것을 칼슘 침착이라고 하는데, 혈관 벽에 칼슘이 붙으면 마치 수도관 안에 석회가 끼는 것처럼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집니다. 그 결과 혈압이 오르고 심근경색과 뇌졸중 위험이 커집니다. 또 신장에도 부담을 줘서 결석이 생길 수 있고 심하면 신장 기능이 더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 시니어 분들은 젊을 때보다 신장 기능이 떨어져 있습니다. 쉽게 말해 몸속 노폐물을 걸러내는 정수기 필터가 낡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과다 섭취한 칼슘이 잘 배출되지 않고 혈액 속에 오래 머물게 됩니다. 게다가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을 갖고 계신 경우가 많죠. 이런 상태에서는 혈관이 이미 손상돼 있어서 칼슘이 더 쉽게 달라붙습니다.
결국 뼈를 지키려고 먹은 칼슘이 오히려 혈관을 위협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드립니다. 잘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음식으로 먼저 채우기입니다. 멸치, 두부, 브로콜리, 시금치, 연어, 우유, 요거트가 대표적이죠. 이 음식들은 칼슘뿐 아니라 마그네슘, 단백질, 비타민 K 등 뼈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가 함께 들어있습니다. 둘째, 보충제는 최소량만 섭취하기입니다. 하루 오백 밀리그램 이하로 하루 두 번으로 나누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 이백오십 밀리그램과 저녁 이백오십 밀리그램 이렇게요. 한 번에 많이 먹으면 혈중 칼슘 농도가 급격히 올라갑니다. 셋째, 비타민 D를 함께 병행하기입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이 뼈로 잘 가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햇볕을 쬐거나 비타민 D 보충제를 병행하세요. 넷째, 물을 충분히 섭취하기입니다. 물은 칼슘이 소변으로 잘 배출되도록 돕습니다. 단, 심부전 신부전이 있는 분은 물 섭취량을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그럼 우리 시니어분들이 생활 속에서 칼슘을 활용할 수 있는 팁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침에 우유 한 잔, 점심에 채소나 두부 반찬, 저녁에 멸치볶음으로 채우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커피, 탄산음료 과다 섭취를 줄이셔야 합니다. 이는 칼슘 배출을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규칙적인 가벼운 운동을 꼭 하셔야 합니다. 이는 뼈에 자극을 주어 칼슘이 잘 붙도록 하는 것입니다. 매주 일 회에서 이 회 체중부하 운동으로 걷기, 계단 오르기, 가벼운 아령 들기 등을 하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시니어분들이 칼슘 안전 체크리스트를 정리해 드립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일. 음식으로 먼저, 부족하면 보충제. 이. 하루 오백 밀리그램 이하, 아침, 저녁 하루 이 회로 나눠 먹기. 삼. 비타민 D와 함께 섭취. 사. 물 충분히 마시기. 오. 신장심혈관 질환 있으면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 이 모든 지혜의 종합은 많이보다는 맞게가 건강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건강은 양보다 질입니다. 칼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필요한 만큼만 내 몸에 맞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이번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은 칼슘을 어떻게 챙기고 계신지 공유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시니어에게 꼭 맞는 단백질 섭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니어 인생지혜학교 티비 인생지혜코치 김교수였습니다. 건강하게 또 뵙겠습니다.